베드로가 주님 사랑한다고 하던 저 깊은 곳에 자기 무의식 속에 자기를 컨트롤할 수 없는 무능이 있다는 사실 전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으로 그것을 알고 그것과 싸워 이겨야 됩니다. 자, 27장 9절부터 보겠습니다. 박 집사님. 사람이 소원하는 예물로 하나님께 드릴 때에 드리면 다 거룩합니다. 자, 하나님께 바쳐진 것은 다 그것이 거룩해지는데 10절. 거룩해졌다는 얘기는 구별되었다 그 말. 선을 넘어왔다. 하나님 것으로 넘어왔다 그 말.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다. 변경하지 못할 것이다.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그 이야기는 제가 하나님께 양을 드리겠습니다. A라는 양을 드리기로 했는데, A라고 하는 양을 드리기로 했는데 가만 보니까 이것으로 바꿔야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바꿔서 드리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거 정했으면 이걸로 드려야지 바꾸면 안 된다. 만약 바꿔서 드리면 이것도 하나님 거 이것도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하나님께 욕심쟁이냐? 욕심쟁이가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에 두 마음 갖고 변경하는 것 속에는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약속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이해가 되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변경하지 못할지니라. 그 속에는 이거는 내가 볼 때 전에 한번 얘기를 했죠. 이건 내가 하나님의 때로는 결혼 예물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럴 때도 있죠. 네, 그래 놓고도 아니 이거는 결혼 예물이니까 다른 걸로 하자. 그 다른 걸로 헌금을 해서 그것이 들어왔으면 그것도 하나님 거 이것도 하나님 거 변경하지 말라. 왜? 결혼 예물이니까 의미가 있다. 하나님 그걸 원하는 거예요. 또 내가 볼 땐 이게 부족한데 다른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변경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을 원하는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11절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부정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것이면 제사장 앞으로 끌고 가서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여러분이 이제 기도해서 아, 이것을 내가 하나님께 드리기엔 부정하다 싶을 때에 뭐 부정한 짐승들이 있죠. 그러면 그것을 드리고자 하지만 그것이 드려지면 안 되죠. 부정하니까. 그럼 어떻게 해요? 그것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제사장이 값을 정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값을 정해서 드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나요? 안 됐나요? 부정한 것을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이걸 드리지 못해. 하나님 앞에 부정한 것은. 그럼 이걸 어떻게 드리냐? 제사장이 가져가면 제사장이 이거는 10,000원짜리다 그러면 10,000원을 드리라 그 말이에요. 이걸 드리지 말고. 그래서 13절, 만일 물으려면 이것을 10,000원으로 이제 드렸어요. 근데 이걸 물으려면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그래서 5분의 1이면 우리 20%, 240%의 이자율이죠. 5분의 1을 더함으로 인해서 물을 수 있다. 그러니까 반지를 냈어요. 그랬는데 이걸 내가 다시 사고 싶어요. 그러면 시세가가 10,000원이에요. 그러면 내가 이걸 내가 살려면 12,000원. 이것이 이렇게 돌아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이렇게 점포로 갔다가 돌아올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살려면 12,000원. 왜? 여러분, 성전의 것을 내가 살 때는 하나님을 깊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더 하나님을 기쁘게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또 장난하지 말라는 거죠. 드렸다가 바로 이걸 정했는데 저걸로 하지 못할지니 했는데 그럼 뭐 이걸로 드리지 뭐, 이 값으로 사면 되지 뭐, 이렇게 장난하지 말라 이 말이죠. 14절, 집을 성별하여 드릴 때에도 그 값을 제사장이 정하는데 그 값을 제사장이 어떻게 정하겠어요? 자, 여기에서의 제사장은 자, 구약의 제사장은 누구라 그랬어요? 제사장은 예수 그리스도. 지금은 담임 목회자. 우선은 누구예요? 여러분에게 역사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이 성령님의 통치를 받을 때 여러분은 진정성의 훈련이 있어야 돼요. 이제 하나님께 집을 바치겠습니다 라고 할 때 그 값을 제사장에 정한다 그러면 성령께서 예를 들면 이만한 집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그랬으면 이 값이 시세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내 맘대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시세가인데 시세가도 깎을 수도 있고 다 받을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기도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감화하시겠죠. 이렇게 해라. 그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잘 못하겠거든 성령께서 먼저 하시도록 여러분의 양심의 거리낌이 없도록. 근데 사람들이 물으러 와요. 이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예를 들면 물으러 올 땐 왜 물으러 와요? 목회자한테? 에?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쳐줘도 그렇게 안 하고 싶어서 물으러 오더라고. 대부분이 보니까. 본인이 서원을 해놓고 서원한 걸 하려니까 하나님, 목사님 제가 서원을 왜 끝까지 안 오고, 이현주 집사님 어디 있어요? 이현주, 정미경, 그러니까 둘이 지금이라도 전화 좀 하세요. 예를 들면 내가 하나님 앞에 1,000원을 드리겠습니다. 뭐 얘기한 거죠 지금? 집이죠. 근데 왜 목회자에게 오느냐 하면 1,000원을 드린다고 감동은 받았는데 1,000원을 안 드리고 이거를 섞어서 1,000원의 수입이 생겼어요. 그러면은 100원이라는 11조 플러스 마침 절기네, 절기라는 헌금 100원, 그렇게 해서 800원을 섞어서 1,000원을 만들어서 드려요. 하나님은 이렇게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고유 헌금이 있어요. 이게 뭐예요? 이건 11조. 이거는 뭐였죠? 에? 절기헌금. 또 그날 주일헌금도 있겠죠. 또 그날따라 월정헌금으로서 건축헌금 내지 선교헌금이 있겠죠.
그죠? 자, 교회에서 내는 헌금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11조, 절기헌금, 주일헌금. 주일헌금은 주정헌금이라 그러죠. 주일마다 정해서 이거 하나님이 드리라 그랬습니다. 또 월정헌금도 월삭이라고 그래서 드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월정헌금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지금 선교헌금, 건축헌금을 드리고 있죠. 옛날엔 시탄헌금도 있었어요. 시탄헌금이 뭔지 아세요? 모르십니까? 교회 연료를 위해서 헌금을 작정해서 드린 것도 있어요. 근데 어떻든 선교헌금, 건축헌금, 월정헌금, 주정헌금, 절기헌금, 11조헌금 다 따로입니다. 11조 속에 절기헌금 섞어서 11조 100원 드리는 것을 절기헌금 이렇게 같이 100원 드렸으므로 11조와 절기헌금을 같이 취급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분이에요. 섞이지 아니하고 혼돈되지 아니하며 정확한 분이에요. 그래서 서원 예물도 요것과 섞어서 돼서는 안 되고 절대 따로 서원 예물을 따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도 그 헌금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지 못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믿으세요. 하늘의 상이 되고 이 땅에서도 그것이 없음을 인해서 궁핍함을 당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데 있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하나님으로 믿으면 안 돼. 하나님에게 내가 닮아가야지. 기도하다 보면 기도 응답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하나, 안 된다는 응답도 있어요. 왜? 주면 감당이 안 되니까. 주어서는 해악되니까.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면 받을 줄로 생각 말라. 두 번째, 지연되는 기도, 연기되는 기도. 지금보단 철 따라 우로를 내려. 8월 달에 비를 주시옵소서 그러면 물이 있던 곡식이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썩어버립니다. 그죠? 비가 와야 될 때 그때는 햇볕을 주셔야 돼. 하나님, 이 땅에 정말 비가 풍성하게 해주세요. 그 기도할 때마다 그거 다 주면은 질서가 깨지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왜 그것을 원하는 줄 알고 그 철 따라 우로를 내려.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때를 정해서. 그래서 연기되는 것도 있고 시급하게 응답되는 것도 있죠.
응? 시급하게 어느 때 그래야만 생명에 살고 꼭 그때가 필요하다고 느낄 땐 시급하게 응답을 하시죠. 그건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믿음이 기도했는데 빨리 안 된다고 뭐 하나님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내가 너 시다발이냐 물어봐. 하나님, 내가 네 종이냐? 기도했거든 네가 나를 경외하는 마음을 가져. 네가 기도한 것이 꼭 필요하다고 믿어진데 응답이 안 되면 너와 나 사이에 죄가 사이를 냈어. 할렐루야. 그 죄가 뭐냐? 너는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이라면 그건 응답되지 못해. 옳은 것이라도 응답되지 못해. 응답은요, 항상 하나님께 찬송을 올리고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베이직 믿음의 기도가 있어요. 먼저 준비가 돼 있어야 돼. 예수 보혈의 공로에 젖어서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고 그를 높여드리고자 하는 전제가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다음 그러니까 목회자에게 올 때 의논하지 마세요. 자기 양심에 있으면서 목사님 제가 오늘이나 내일 주일인데 저 결혼식장에 가느라고 예배 빠져야 되는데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나는 이해를 할 수 있어도 하나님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나한테 허락을 맡아요? 나한테 허락받는다고 죄가 죄가 아닌 것이 되진 않습니다. 15절 물으려면 역시 5분의 1을 더할지니. 16절 얼마를 성별하여 드리려면 마지기 수대로 정하되 보리 한 호멜지기에는, 우리 한 마지기 뭐 이렇게 하죠. 하나님이 정하시되 그 당시 기준으로 50세겔로 계산할지며, 그 당시 화폐 기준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의 화폐 기준에 평당 얼마로 정할 것이며, 그 얘기죠. 다 공정하게 하라는 거죠. 17절 만일 그가 그 밭을 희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그래서 18절 그 밭을 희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의 다음 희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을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자, 물을 때 이야기입니다. 물을 때. 희년은 7년이 7번 지난 그 다음 해를 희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50년을 말합니다. 그죠? 그러면 50년에 이제 희년이 있었고 다음 희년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면 25년에 내가 희년에 10,000원짜리를 드렸어요. 그러면 이것이 희년이 되어서 다시 회복이 되기까지는 50년의 세월이 있는데, 구약성경은 땅은 이렇게 상속이 될지언정 팔지 않게 합니다. 팔지만 희년 때 다 다시 돌아오게끔 돼 있어요. 원칙이. 네. 그것을 원칙으로 해야 되는 겁니다. 원래가. 그러니까 25년이면 어떻게 돼요? 10,000원이 5,000원이죠. 그러니까 요 남은 기간을 계산하라는 거야. 요만큼은 들여진 상태로다가 그곳에서 나온 곡식으로 소비되고 가진 바 됐으니까 요 남은 거 공평하게 하라는 얘기죠. 19절. 자, 그래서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20절. 아예 타인에게 팔았으면 부르지 못할, 팔아버렸으면 부르지 못할 것이다. 희년이 되어서 그 밭 돌아올 땐 성물이 되어, 희년이 되어서 그 밭이 돌아오게 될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영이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이 기업이 될 것이며, 22절. 사람에게서 샀고 자기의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값을 정하고 희년까지 계산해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판 사람 곧 그 땅 원주인에게로 돌아갈지라. 그러니까 내가 땅 주인으로서 아주 드린 것이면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지만, 내가 내 주인이 아닌 것으로 돌아가야 될 것이 있다면 왜 돌아가요? 자본주의 경제체제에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돈을 빌려줘 못 갚을 때는 이 사람 땅이 있고 이 사람 것이 되죠. 이자가 붙다가. 그러면 이렇게 돌아갔지만 희년 때는 다시 돌려줘야 됩니다. 이 원칙에 따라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횟수 그리고 남은 희년 그런 걸 계산을 해서 돌아가게 해줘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드렸다 할지라도 돌아갈 건 다 돌아갈 수 있는 것을 해라. 그러니까 드릴 때도 그걸 계산해서 드리는 거죠. 25절. 성소의 세겔로 하되 20게라를 한 세겔로 할지니라. 한 세겔 노동자 4일이라 그랬죠. 4일이란 품값이라 그랬죠. 한 세겔을.
그럼 시대마다 다르겠죠. 그러니까 세겔이 일반인이 말하는 세겔이 있고 성전 세겔이 있고 이 궁중에서 쓰는 세겔 값이 있습니다. 그런데 뭐 11g, 14g, 뭐 10g 뭐 이렇게 예를 들면 평민 것이 10g이면 성전 세겔은 11g, 고위급 관리자가 쓴 사람 뭐 12, 13, 14g 세겔 뭐 이렇게 다른데 요 세겔로 성전 세겔로 해라 그 말이죠. 넘어가요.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기 안 읽었죠? 그래서 성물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한 겁니다. 성물은 이제 조금 더 보충을 해서 하나님께 드려진 것은 절대 하나님 것이지 내 것이 될 수는 없다. 그러니 여러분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쓸 수 없는 원칙이 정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물건을 내 것으로 내 것처럼 쓸 수 있다 없다? 그럴 수 없습니다. 왜? 성별했기 때문에. 뭐 삽 하나 그거 가지고 그럽니까? 땅 파는 건데 그것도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맞습니까? 이것이 원칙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삽을 빌려갈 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내가 빌릴 수 없는 사람인데 빌려갈 수 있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빌리는 것이 원칙이지만 빌려야 된다면 하나님의 사랑 앞에 얼마나 그것을 무릎 꿇어 하나님 것인데 내가 쓰는 것에 대한 그러니 거기엔 뭐가 있겠어요? 삽 하나 쓰고 삽 5,000원짜리 쓰고 감상금 3만 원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소홀히 여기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교회에서 우리 청년들이 이면지를 쓰는 것을 봐요. 감사하죠. 어느 것 하나도 내 것으로 임의로 써서는 안 된다. 헌금 봉투 갖고 메모지가 없기 때문에 헌금 봉투 갖고 메모지로 쓰면 안 된다. 돈 주고 만든 거니까. 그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것답게 종이 한 장도 귀하게 여겨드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 재정을 쓸 때 회사에서 쓰듯 쓰면 안 돼요. 철저히 관리해서 하나님의 것을 아껴드리고 남겨드리고 내 것 사용하듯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죠. 응? 우리 이번에 음향공사 견적을 받아봤어요. 처음에 제가 얼마 정도 나왔다 그랬습니까?
약 2,000 정도 있죠. 근데 또 견적 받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또 여기에 중요한 것은 이왕 물건이 오는데 그 중에 잘 만들어진 물건이 있습니다. 똑같은 물건도 이송 과정이나 여러 가지도 하나님 또 인도하셔야죠. 그런데 마침 대구에서 음향 세미나가 있어서 갔다가 교회 공사를 워낙 엉터리로 해놓은 업체들을 신앙 양심으로 이렇게 분양을 하는 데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곳과 이제 컨택이 되는데 수백만 원의 격차가 일어나요. 차이가. 일반 공사를 들어가면 마진을 50% 봅니다. 그러나 교회 공사는 인건비만 받습니다. 이 정도 하는 정말 충성하는 기업을 만났어요. 아직 순수한 청년들이 하는 것 같아요. 물론 그 이상의 남는 것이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들이 정말 그렇게 하고 있다면, 순수하게 인건비만 받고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 사람들 반드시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돈의 문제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건축할 때 아는 장로님 100% 부도입니다. 거의 100% 아는 누구 항상 계약을 철저히 모질다 싶을 정도로 계약을 해서 해야죠. 근데 또 모질다시피 이렇게 계약하려고 그러면은 교회에 같이 힘을 써줘야 될 분들이 수연아 조금만 얼마나 또 그 사람 편을 들는지 몰라. 목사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보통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통 그렇게 하는 대로 하면 교회는 100% 부도나요. 선수금을 주세요. 자재값이 없습니다. 선수금 주잖아요. 100% 부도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교회를 예를 들면 1,000만 원 가지고 지을 수 있다. 그런데 이 사람은 700만 원으로 지어준대요. 다른 데는 1,000만 원인데 1,200만 원, 뭐 1,000만 원 막 나오죠. 근데 700만 원. 왜 그런지 내가 신앙의 고백으로 그렇게 합니다. 이 사람은 여러분 교회 건축하는데 안 남고 하겠습니까? 건축하다 말고 스톱 해놓고 더 받아갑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래서 부도가 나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려면 전선은 뭘로 쓰고 철근은 몇 미리를 쓰고 바닥은 예를 들면 이게 LG 거 넘버가 LG 어떤 넘버로다가 쓰고 정확하게 해서 물건 들어올 때마다 이게 다 체크가 돼야 돼요. 우리 신덕주 집사님이 교육관 질 때 그렇게 했거든요. 아니, 교육관 내부 수리할 때. 그러다가 내가 봐도 너무한 것 같아. 너무 꼼꼼하게 조금만 풀어주더라. 조금 풀어줬더니 바닥 장판이 고급으로 깔아야 될 것이 허접한 걸 깔아야 수백만 원 차이가 나거든요. 조금만 넣으면 그 사이에 들어와 버려요. 누가 집사야, 집사 저거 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렇게 너무 깐깐하게 한다고 그러지 말고 이를 편들어야 돼. 이렇게. 만약 공사가 이유 없이 3일 이상 중단되어지면 3일 때부터는 얼마가 삭제가 될 것입니다. 정확하게. 안 그러면 짓다 말고 다른 일하고 돌아다닙니다. 왜? 교회니까 만만하게 보고. 왜 안 합니까? 아니, 다른 일이. 그리고 공사가 지연되면 돈 더 주면 내 하겠습니다. 만약 짓다가 다른 업체 들어오잖아요. 불법이거든요. 이 업체랑 계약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간을 딱 정해서 공기 마지막 마치는 기간까지 딱 정해놓고 만약 이것을 지날 경우에는 얼마 배상하겠습니다까지 해놔야지. 이런 거 안 해놓고 있다가 다 망하는 거예요. 교회들이 그래서 부도나는 거예요. 절대 장로도 믿지 말고 형님도 믿지 말고 동생도 믿지 말고 목사도 믿지 말아야 돼. 여기 솔로몬 건축이라고 와서 했는데 믿으면 안 돼. 자, 하나님의 성물은 하나님의 것답게 써드려야 된다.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물 관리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기 내가 뭐 빼놓은 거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했어요, 확실히. 자, 무르지 못하는 거 있었는데 있었어요? 사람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사람이 있으면 무르지 못할지 이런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없었어요? 아, 그거 아직 없구나. 그럼 내일 다시 해야겠네요. 자, 주여 세 번 합니다.